오늘 하루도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. 7월 21일 목요일 퇴근길입니다. 퇴근하고 있는 시간은 지금 5시 36분을 막 지났네요. 아, 굉장히 덥습니다. 오늘은 미세먼지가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. 하늘 보니까 새파란데 아주 그냥 구름이 뭐 생선 비늘처럼 이렇게 낀 것 같아요. 후덥지근한 게 아유 더워요. 에어컨을 좀 틀어야 되겠습니다. 오늘 뭐 저쪽에 거제도 쪽 상황을 보니까 뭐 해결이 잘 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윤석열이 얘가 좀 미친 애 같아. 얘가 정신이 제정신이 아니야. 그냥 내버려 두더라니까. 내버려 두면 지들끼리 알아서 다 해결하잖아요. 그냥 거제도 사람들이 당장 다 죽게 생겼는데. <laughs> 그러니까 대우해양조선에서도 이제 민노총에서 탈퇴하겠다 그러죠. 쌍용차처럼 되는 거죠. 이제 민노총 믿었다 내 죽겠다. 이 쌍놈의 새끼들 때문에 몇 명이 그냥 백몇 명이 그냥 거제도로 그냥 아주 박살을 내놓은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윤석열이 괜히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. 니들이 알아서 해라 그러면 다 하고, 그거 이제 손해 본 거 몇백억 손해 본 거 뭐 엄청 된다 그러대요. 그거 만약에 국가 세금 들어갔잖아요. 산업은행에서 들어갔던지 뭐 어딘지 모르겠는데 거기서 재금 돼가지고 대우 해양조선에서 그동안 일 못해가지고 손해본 거 거기는 인간들한테 싹 해가지고 손해배상 청구해가지고 다 짜지 그냥 깍두기를 다 벗겨버려야 돼요. 그거 유야무야 넘어갔다 안 돼. 그래서 그냥 일절 아주 그냥 저 찍소리를 못하게 만들어야 됩니다. 그리고 잘라버려. 그런 새끼들은 아주 밥을 굶겨 그냥 어디 가도 일을 못하게 만들어. 아주 낙인을 찍어가지고 쎄 빠지게 그냥 일하는 사람들은 뭐가 되냐고. <coughs> 개놈의 새끼들. 윤석열이 너는 그런데 신경 쓰지 말고 임마. 그런 놈들이 해가지고 나쁜 짓 해잖아. 나와 길거리로 몽둥이 들고 나와. 그러면 제깍 잡아넣어. 그것만 법 위반하는 놈들만. 너가 일은 그거야. 괜히 그 노사관계 네가 찝쩍찝쩍 될 필요가 없어. 너 할 일이 그렇게 없어?
머저리 같은 놈의 새끼들. 거기 있는 새끼들 다 똑같은 새끼들이야. 그 밑에 있는 새끼들 다 개놈의 새끼들이야. 아니 그렇게 상황판이 안 돼. 경로당에 있는 할아버지들이 더 잘 알아. 경로당에 있는 할아버지들 다 얘기한 거야. 그냥 냅두라고. 이 병신 같은 새끼들. 그런 새끼들이 국가를 운영한다고 그렇게 처박혀 나라 돈을 처먹고 있어? 개놈의 새끼들. 아주 그냥 개 같은 새끼들이야. 김정은이보다 더 나쁜 것 같아, 이 쌍놈 새끼들이. 뭐 이재명이나 문재인이나 뭐 별 진배 없어, 이 새끼들 다. 이 새끼들 믿고 있다가 진짜 가돌라요 나라. 쌍놈 새끼들. 아 미친 새끼. 그걸 뭐 공권력을 투입해? 지랄 육갑을 하고 있어 이씨. 공권력 투입했다 무슨 일이 벌어질라고. 그냥 걔네들이 알아두게 냅두게 해. 현대차 노조 봐. 파업한다 그랬다 못하잖아. 안 하는 게 아니라 못하는 거야. 했다가 파업한다고 들고 나왔지? 작살 나는 거야. 병신아. 알긴 알아? 저 새끼들이 어? 벌써 눈치 깠지. 그리고 괜히 날씨 더운데 야 나와가지고 뭐 데모 파업한다 그러면 뭐 야이씨 지랄 육갑을 떤다. 그리고 정의선이 너 조심해요. 네 아버지 언제 죽을지 몰라. 그러면 너 상속세 너 준비해놨냐? 회사 네 거야? 아니지. 네 거 아니야 인마. 네가 얼마나 갖고 있어 지분. 차나 잘 만들 생각이나 해 인마. 내가 그랬지. 며칠 전에 가다가 투싼인가 집에 가다가 그 불났다고. 보니까 뉴스 한 토막 났더만. 투싼 불났다고. 그리고 팰리세이드 뭐 가다 주행 중 시동 꺼진다는데 고속도로 막상 달리다가 팍 꺼져봐. 뒤에서 때려받으면 뒤지는 거야. 근데 그걸 뭐 소프트웨어? 야 소프트웨어 그거 야 그 간단한 거 그러면 처음부터 해결을 못했어? 그렇게 실력이 없어? 그리고 뭔 차를 만든다고 지랄 육갑을 하고 있어. 그냥 저기나 만들어 이 새끼들아. 장난감 차 애들 갖고 노는구나. 그거 소프트웨어 간단히 고칠 걸 그걸 초기에 필터링을 못해가지고 차가 쓰게 만들어? 그리고 사람 죽으면 어떡할 거야?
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운전 미숙이라고 또 할까 그럴 거 아니야? 이 쌍놈 새끼들아. 개 같은 놈의 새끼들.
니들은 그래가지고 사람이 안 죽은 게 천만 다행이라고 생각해, 이 새끼들아. 개 같은 새끼들. 그리고 뭐 어디 가서 뭐 날르는 차를 뭐 만들겠다고 뭐 어디 미국에서 그랬대? 야, 굴러가는 차나 잘 만들 생각을 해, 이 새끼들. 날아가는 거 만들었다 떨어지면 어떻게 하려고 그래, 이 씨땡이들아. 아이, 이런 개 같은 새끼. 이 새끼들도 개 같은 새끼들이야. 아이, 쓰레기 같은. 하여튼 와, 대한민국이 하여튼 저 문재인이 이후로 완전히 아주 개망나니가 되고 있어. 그냥 막장 국가로 가고 있어. 아유, 이씨, 족같은 새끼 진짜. 내가 진짜 할 말이 없다, 할 말이 없어. 그리고 이 쌍놈의 새끼들은, 방송국에 있는 새끼들은 뭘 해가지고 영어로 뭐 해야 doorstepping이면 doorstepping 그냥 냅둬. 그걸 뭐 한국어로 바꾼다고 지랄이야. 그냥 영어는 영어로 받아들여. 자꾸 그렇게 한국어로 받아들이니까 한국 사람 영어 실력이 떨어지잖아, 이 새끼들아. 어? 그 손바닥 닦는 그 물티슈 뭐야, 물티슈. 어? 물티슈도 그냥 딱 해가지고 영어로 딱딱딱딱딱 해. 어? 네티즌 그러면 뭐 누리꾼 하지 말고 어디 가서 뭐 그러면 인터넷 했는데 누리꾼이 뭐 그러면 누리꾼이 그러면 걔네들이 알아듣냐? 어디 가서 외국 나가지고 이제 물티슈 달라 그래봐. 그럼 물티슈가 뭐야 그러면 영어로 하면은 어? Water tissue야? Water tissue? Water tissue 그러면 줘? 그냥 그 외국에서 들어오는 대로 그냥 딱딱 해. 그냥 외국에서 뭐라 그래 그거. 그게 wet paper라 그러나? <laughs> 개 병신들이 지랄해. 그러면 아주 그냥 어떤 새끼들은 축구 중계하면서도 저 북한식으로 코너킥을 모서리킥 또 이게 스로잉을 던지기 이런 새끼들도 있어. 방송국 아나운서 하는 새끼들이 개쌍놈 새끼들이. <laughs> 니네들은 새끼야 조선인민방송으로 가. 그리고 웃기는 게 제가 웃기는 걸 하나 봤거든요. 그 북한 방송도 유튜브로 많이 나오잖아요. 그럼 북한에도 방송국이 한 네다섯 개 되는 것 같아요. <laughs> 근데 언젠가 보니까 평양방송이라는 게 있는데, 아, 거기는 광고가 붙더라고요. 걔네들은 원래 광고를 못 붙이잖아요. 돈을 보내줄 수가 없으니까. 북한으로 돈 들어갔다 하면 걸리잖아요, 그거. 위반돼가지고. 유엔 무슨 제재, 미국 제재. 아, 근데 평양방송에는 광고가 붙더라고요. 그리고 광고 붙는 것뿐만 아니고 그거 이렇게 저 지원하는 거 있잖아요. 구독인가 이렇게 하트 돼가지고 돈 표시돼 있는 거. 그것도 있어.
그러면 그거 보니까 내가 보니까 송출을 북한에서 주는데 송출을 하는데 그거를 하는 놈은 외국에 다른 놈이 있는 것 같아. 이것도 저거 임종석이가 하는 거 아니야? 아, 그래서 광고가 붙더라고요. 야, 내가 그래서 놀랬어요. <laughs> 참네, 씨. 이거 어떤 새끼가 또 헤쳐먹는 거야? 야, 북한 방송에 광고가 붙어? 한국 광고가.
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.
야, 씨, 돌아가시겠다, 진짜. 야, 유튜브, 너 이 새끼들아, 그거나 잘해. 왜 북한 방송에 광고를 붙여주고 지랄이여. 그리고 이거 출처를 어딘지 저 안기부나 이런 데서 볼 거 아니에요. 걔네들도 국가기관에서. 그런 일을 안 해, 이 새끼들이. 뭔 일을 하고 있는 거야, 지금. 와서 씨, 뭐, 어? 출근해가지고 고스톱 쳐가지고 짬뽕 내기를 하는 거야. 뭐 짜장면 내기를 하는 거야. 나 웃기는 새끼들 다 보겠네. 일을 안 되는 거 아니야? 아니면 이 새끼들이 보고 그냥, 아, 여기 평양방송 나오는데 광고가 붙었네, 그냥 이러고 보는 거야? 그거를 추적을 해야 될 거 아니야? <laughs> 누가 송출하는지 어디서 보내는지. 그래가지고 막아야 될 거 아니야? 블로킹을 시켜야지. 나 이 미친 새끼들이야. 그러니까 윤석열이 저 새끼도, 아, 저 새끼라 그러면 잡혀가나? 공인이니까 욕은 하지 말아야죠. 그래도 윤석열이 저분도 조금 사상이 의심스러워. 뭐 제대로 못하는 것 같아. 아니,
약 500m 앞 시속 70km 구간입니다.
아, 성질이 나가지고 제가 막 저거 거친 언행을 막 저기를 했는데요. 앞으로는 이제 그러지 말아야 되겠어요. 좀 나긋나긋하게 해야 되겠어요. 괜히 이거 보시는 분들도 기분 나쁠 거 아니에요, 그죠?
약 300m 앞 시속 70km 구간입니다.
반성하겠습니다. 윤석열이 그분도 굉장히 나쁜 것 같아요. 제가 보기에는. 일 제대로 못하는 것 같아요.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어떤 것 같아요? 나는 못하는 것 같아요. 그 윤석열이 뭐 탄핵한다 그러는데 탄핵을 하거나 말거나 나는 진짜 누가 나와가지고 하여튼 이분들 정치하시는 분들 그리고 사회 뭐 단체 활동하시는 분들, 어?
잠시 후 시속 70km 구간입니다.
이러신 분들 다 해가지고 싹 쓸어가지고 저쪽으로 강제 북송시키든가 아니면 삼청교육대 만들어가지고 영원히 죽을 때까지 삼청교육대에서 삼청교육을 시켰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제가 미쳤나봐요. 오늘은 고속도로 길도 안 막히고 잘 가네요.
여러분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. 저 일찍 들어가가지고 <laughs> 밥 먹고 닦고 밥 먹고 쉬어야 되겠습니다.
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오늘 하루 고생 많았어요. 감사합니다.